자, 시노패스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노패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시노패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라인 형상으로 나서 라운드를 그리면서 아래로 주가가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최근에 수면 위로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고점에서 잡았다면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일단 시노팩스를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일단 시노패스 같은 경우가 최근에 이렇게 u 자형의 라운드를 그리면서 다시 시세를 분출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살짝 조정이 나와주고 있다고 해서 이게 다시금 재차 추가적인 가격 하락이 나온다라는 우려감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일단 시노패스는요 이번에 이국채 가계 국책 과제 선정이 됐죠. 그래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기대를 볼수 있는 부분들은 글로벌 쪽의 러브콜 부분들을 우리가 기대를 충분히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러브콜이 쏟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데, 시노펙스가 지금 엣지 컴퓨팅 기반의 이 말초 혈액을 이용한 일반 혈액 진단과 그리고 혈액암, 세포 분석 시스템 개발의 국책 과제로 이번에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시노펙스가 이번 국책 과제 성공을 계기로요, 렌랩 오너칩 기술을 적용한 이 카트리지를 올해 말까지 추가로 업그레이드를 통해 가지고 양상성을 확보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그에 따른 완성도도 굉장히 높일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현재 진행 중인 혈액 투석 사업이랑 더불어서 건강 관리나 증증 질병의 조기 진단이 가능한 혈액 진단 사업의 시너지를 통해서도 의료 기기 사업 전반적인 경쟁력을 이번에 강화를 한다라고 말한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을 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이 시점에서는 글로벌 쪽에 대한 러브콜이 수 가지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왜? 세 가지를 완료를 했다라는 부분들은 그만큼 주력 장비 제품군의 경쟁력이 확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입증이 됐다는 겁니다. 외에 따른 추가적인 상승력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제가 시노펙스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를 총두 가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 근거로는 아래 거래대금을 보시면, 자, 주가가 쉬어가는 길목에서도 단기매집봉이 한번 들어와줬어요. 그런 다음에 또 쉬어가는 길목에서 단기매집봉이 들어와줬고, 도정이 나올 때는 오히려 거래대금들이 줄어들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한 차례 주가가 상승 퍼포먼스를 보여줄 때도 거래대금들이 증가를 해주고 쉬어가는 길목에서는 또 대금 수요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최근에 다시금 거래대금들이 엄청나게 터졌다라는 거죠. 결국, 무의미한 물량들만 나갔지, 포 즉, 주가를 핸들링을 할수 있는 물량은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첫 번째 근거가 되고요. 두 번째 근거로는 아래쪽에 새로 지닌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시노펙스를 지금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입니다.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입본 구간인데 최근에 차입본은 매물 나온다고 하지만 들어와 있는 물량이 압도적으로 더큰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두 번째 근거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문득 여러분들이 드는 생각은 아 시너패스가 결국 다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격으로 매수해도 되겠다는 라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건데 추격 매수도 여러분들 우리가 특정 시그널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 시그널의 발판은 결국에 눌림목이든 뭐든 시세 초입을 잡는 방법이죠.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수많은 종목들을 정말 많이 추천해 드렸어요. 그리고 추천만 해드린 게 아니라 수익까지 챙겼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그냥 여러분들 단순하게 네이버에 문자 받아만 여러분들 검색하셔도 여기 아래쪽에 문자 받아 관련 사이트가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꼭 공략주로 추천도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여쭤보시면은 해당 종목에 관련한 뭐 브리핑이라든지 이슈 부분들도 꾸준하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 이어플로우라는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렸었는데, 자, 해당 영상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이어플로우 되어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어플로우 매수가 4,200원, 목표가 6,700원, 손절가 4,000원. 그래서 매수 근거도 말씀해 드렸고 5월 2일 날 정확하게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 개인 연락처 010-8077-4842번. 이번에는 약 528분이 문자를 주셔 가지고 제가 추천을 도와드렸었는데 자, 그래서 이게 이어플로우 종목인데, 앞전에 한 차례 좀 거래정지가 있었잖아요. 자, 거래정지 이후에 쭉 보시면 추세가 이때부터 돌파가 나왔었어요. 뭐큰 돌파는 아니었지만, 이때 하락 채널 추세가 돌파되는 흐름들이 포착이 됐었고, 그 앞쪽에 이미 제 지표상 매직 구간을 확인해주는 연두색 지표들이 바닥에서 좀 들어왔던 모습들까지도 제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당시에 이제 관심 종목에 추가를 했었고요. 계속해서 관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세가 많이 올라가는 모습들이 없다가 한번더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들이 또 연출이 됐었고 그래서 이 추세를 쭉 그어서 보니까 지금 이런 우상향 기조 추세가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었던 모습을 제가 확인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딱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때가 여러분들 5월 2일입니다. 자 보시면은 5월 2일 정확하게 목요일 날짜까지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때 제가 이 해당 화살표 신호까지도 포착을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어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뭐그 다음 날부터 계속해서 상승세 기조가 유지가 됐었다가 딱 5일 만에 최고가 기준 6,770원 달성해가지고 깔끔하게 또 수익까지 챙긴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도 여러분들 말씀해드렸지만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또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도 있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물려 있는 종목들이나 이런 종목들도 저에게 언제든 상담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최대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린다는 거 이점도 꼭 참고를 하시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한통 여러분들 보내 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도 빠지지 않고 전부 다 문자로 종목을 보내 드릴 테니까 그 정도 꼭 참고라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안전하게 적가를 잡는 방법입니다. 이게 머리로는 안다고 하지만 막상 실전 매매에 도입을 하게 되면은 잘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세력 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구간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해당 화살표는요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결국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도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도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서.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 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세로포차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번 더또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도 꼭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웨코프로 BM을 봐도 자이 당시 엉치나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모뭐 포스코 퓨처 자, 아, 퓨처엔도 여러분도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에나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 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3번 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나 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대로 문자 들어온 거전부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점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해당 화세표 자리에서 매수를 할줄 아는 방법. 이게 얼마나 필요한지 다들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자, 결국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만이 옆에 보이는 것처럼요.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런 다양한 혜택들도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지만, 이 국책과제를 완료를 했다라는 거, 이거 정말 그냥 무시할 만한 모멘텀이 아닙니다. 게다가 국책과제를 통해서 글로벌 쪽에 러브콜이 쏟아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이걸 꼭 여러분들은 명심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주가도 결국 우리가 매도를 진행을 할게 아니라, 더욱더 홀딩을 이어가야 된다는 점, 이 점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